결계 5가지 꿀팁! 무조건 매우 어려움으로 가셔야 되고요. 이게 62레벨 전이라서 얼음협곡 매우 어려움이 안되면 여신의 뜰 매우 어려움으로 가셔야 합니다. 부캐로 다른 난이도 다 돌아봤는데 열쇠 상자를 100% 드랍을 안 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신상을 이렇게 클릭을 했을 때 디폴트 값이 매우 어려움이 아닐 수가 있어요. 요거 꼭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. 들어가기 전에 요거 매우 어려움 꼭 클릭해 주시는 거 확인하시고, 그리고 은동전 소모하는 거 요거 재화 소모하는 거 해제시켜 주시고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결계 색깔이 진한 쪽이 보스가 더 등장을 많이 합니다. 근데 이렇게 진한 쪽 찾아가다 보면 퀘스트가 풀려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퀘스트가 없습니다. 이럴 때는 살짝 결계 밖으로 나갑니다. 조금 나가다 보면 이렇게 퀘스트가 다시 생깁니다. 요거 누르면 이제 보스 자동 공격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생기죠 지금. 자, 요 퀘스트가 뜬 채로 안으로 들어가서 클릭만 이렇게 해두시면은 알아서 보스 공격합니다. 보실게요. AI이기 때문에 보스가 뜨자마자 공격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상자까지 챙겨주고요. 그리고 몇 회 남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퀘스트 들어가서 shortcut 눌러보시면 이렇게 몇 회 남았는지 볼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